경북 경산에서 발생한 농협 총기 강도 사건의 피의자를 체포한 경찰은 실탄이 들어있는 총기를 어디에서 입수했는지 밝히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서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권총 강도 피의자 마흔세 살 김모 씨가 경찰관들의 손에 이끌려 모습을 드러냅니다.
죄송합니다.
어제 저녁 충북 단양의 한 청소년 수련관 주차장 앞에서 긴급 체포된 김 씨가 경산으로 압송된 겁니다.
범죄에 이용한 걸로 추정되는 어, 자전거를 싣고 어, 이동하는 어, 일 톤 어, 트럭을 어, 발견, 어, 용의자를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경산에 사는 농민으로 밝혀진 김 씨를 상대로 범행 동기와 총기를 입수하게 된 경위를 집중적으로 추궁하고 있습니다. 또 농협에서 빼앗은 현금 천오백만 원을 어디에다 숨겼는지, 공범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수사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경찰은 실탄까지 쏘고 현금을 빼앗은 김 씨에 대한 조사가 끝나는 대로 특수강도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오늘 새벽 두 시쯤 서울 서대문구 홍제동의 한 다세대 주택 일 층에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집안에 있던 육십 대 남성이 삼 도 화상을 입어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새벽 영 시 반쯤엔 세종시 금남면의 일 층짜리 주택에 불이 나 사백사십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화목보일러에 불씨가 옮겨붙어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엠비씨 뉴스 서상현입니다.
오늘 밤에 중앙선관위가 개최하는 대선 후보 초청 일 차 토론회가 열립니다. 각 당의 후보들은 유세 일정을 최소화하고 토론회 준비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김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안보와 통합 구상을 잇따라 밝히며 중도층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문 후보는 자신의 안보 비전을 담은 한반도 비핵평화 구상을 발표하고 이어 정의와 통합에 동의하는 모든 세력과 함께 국민통합정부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노재봉 전 국무총리와 정기승 전 대법관 등 국가 원로와 만나며 보수 결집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홍 후보는 빅데이터 분석을 해본 결과 흐름이 매우 좋다며 지난 일주일간 유세를 다니면서 보수층이 결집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미래와 혁신을 강조하는 정책 행보를 펼칩니다. 오후 광화문에서 국민과의 약속 미래비전 선언을 발표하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나라를 어떻게 세계 최고의 글로벌 혁신 국가로 만들지에 대한 자신의 비전을 밝힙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경기도 파주 평화누리공원을 방문하는 등 안보 행보를 이어갔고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서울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등산객을 상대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다섯 명의 후보들은 오늘 저녁 여덟 시 엠비씨 등을 통해 생중계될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주관 티비 토론회에서 격돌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상현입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대졸 이상 실업자가 분기 기준으로 사상 처음 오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일 분기 대졸 이상 실업자는 오십사만 삼천 명으로 전체 실업자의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거나 구직을 포기한 대졸 이상 비경제활동 인구도 삼백오십이만 팔천 명으로 사상 처음 삼백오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한반도로 향하고 있는 미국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 전단과 일본 자위대 호위함이 오늘부터 서태평양에서 공동훈련을 한다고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요미우리는 복수의 일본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이같이 전하면서 공동훈련으로 미일 동맹을 강조함으로써 육 차 핵실험 징후를 보이는 북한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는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훈련은 사흘에서 닷새가량으로 예정됐고 일본 서쪽 동해상에서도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요미우리는 전했습니다. 하루 걸러 하루씩 스물네 시간 근무를 하고도 휴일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해 사망에 이른 육십 대 경비원에게 업무상 재해가 인정됐습니다. 서울행정법원 이진만 수석부장판사는 밤샘 근무 이후 심근경색증으로 숨진 예순 살 김모 씨 유족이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업무에 따른 사망을 인정해 유족 보상금을 지급해달라며 낸 소송에서 원고 승소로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김 씨가 평소 앓던 이상 지질혈증이 과로와 스트레스로 악화하면서 심근경색증이 발생해 사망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호가 다음 주 초에 한반도 주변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아사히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미군 관계자를 인용해 이같이 전하고 칼빈슨호의 미국 귀환 시점도 당초 예정된 이달 말에서 일 개월가량 늦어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신문은 또 일본 측이 한반도로 이동 중인 칼빈슨호와 공동훈련을 하는 방향으로 미국 측과 조율 중이며 미일 정부가 북한의 인민군 창설일인 오는 이십오 일을 앞두고 대북 경계를 강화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각 당의 대선 후보들은 공식 선거전 시작 후 첫 주말 전국에서 총력 유세전을 펼쳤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티비 토론에서 맞붙습니다. 현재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오늘 한반도 비핵 평화구상을 발표합니다. 선거운동 첫 주말인 어제 유세는 정치적 고향 부산에서 마무리했습니다.
부산에서 불던 정권 교체 동남풍이 이제 태풍이 됐다. 맞습니까, 여러분?
부산연고 프로야구단 응원곡을 부르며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휴일 예배에 참석한 뒤 종교계와 사회 원로를 예방합니다. 어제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반대 태극기 집회가 시작됐던 서울역 광장 유세를 열었습니다.
좌파들이 뭉쳐서 촛불을 만들었습니다. 감옥까지 갔습니다.
태극기 집회를 이끌었던 단체는 홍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세계 최고 글로벌 혁신국가로 만들기 위한 대한민국 미래선언을 발표합니다. 어제까지 이틀째 영남권을 공략하고 김해 봉하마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분열과 갈등, 분노의 시대를 접고 함께 힘을 합쳐서 우리 대한민국을 구하는.
영남권 도시 네 곳을 하루에 도는 강행군을 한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당내 일각에서 거론하는 단일화는 절대로 없다고 거듭 일축했습니다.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광주 유세에서 진정한 개혁을 이뤄낼 후보는 자신밖에 없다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다섯 명의 후보들은 오늘 저녁 여덟 시 엠비씨 등을 통해 생중계돼 중앙선거 방송토론위원회 주관 티비 토론에서 격돌합니다. 엠비씨 뉴스 현재근입니다.
최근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이 승객을 강제로 끌어내 물의를 빚은 데 이어 아메리칸 항공도 승무원이 어린 자녀를 동반한 여성 승객 등을 과격하게 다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씨엔엔 등에 따르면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댈러스로 향하던 아메리칸 항공 기내에서 아이 두 명과 함께 탑승한 여성 승객이 보안 점검을 이유로 접이식 유모차를 빼앗기자 유모차를 돌려달라고 울먹였습니다. 이어 한 남성 승객이 항의했고 해당 승무원은 이 승객에게 손가락질을 하며 주먹다짐 일보 직전까지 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성은 아이를 떨어뜨릴 뻔하고 승무원에게 유모차로 얼굴을 맞은 정황도 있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항공사는 해당 승무원을 업무에서 배제하고 진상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개시 이후 첫 주말을 맞아 각 후보들은 저마다 승부처로 꼽는 지역 공약에 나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영남권을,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충북을 찾았습니다. 현재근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주말을 맞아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집중 공약에 나섰습니다. 울산과 창원의 번화가에서 잇따라 유세를 하고 부산으로 이동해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부산 서면 유세에 이어 시민들과 직접 만나 민원을 청취하며 준비된 대통령 이미지를 강조할 예정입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는 오전에 충북에서 지역 발전 공약을 발표하고 거점 유세에 나섭니다. 오후엔 서울에서 당원 등 십만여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유세를 벌입니다. 자서전의 돼지발정제 논란과 관련해 홍 후보는 페이스북을 통해 어릴 때의 잘못이고 스스로 고백한 만큼 용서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부산 북항 재개발 현장 방문과 창원 유세로 이틀째 영남권 새몰이를 이어갑니다. 마산 어시장을 찾아 서민경제를 살리겠다며 바닥 민심을 훑고 오후엔 노무현 전 대통령의 고향인 김해 봉하마을을 찾아 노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할 예정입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울산 지역 공약 발표에 이어 백화점과 시장을 돌며 거리 인사를 하고 오후엔 경북 경산을 거쳐 대구 동성로를 찾아 대구 경북 민심 잡기에 집중합니다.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전남 순천과 구례를 차례로 찾은 뒤 광주 충장로 유세를 통해 호남의 지지를 호소합니다. 엠비씨 뉴스 현정입니다.
경북 경산의 한 농협에서 실탄을 쏜 뒤 현금을 빼앗아 달아난 용의자가 범행 이틀 만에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밤사이 곳곳에서 화재도 잇따랐습니다. 박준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권총강도 용의자 마흔세 살 김모 씨가 경찰관들의 손에 이끌려 모습을 드러냅니다.
죄송합니다.
경찰은 어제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쯤 충북 단양의 한 청소년 수련관 주차장 앞에서 김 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범죄에 이용한 걸로 추정되는 어, 자전거를 싣고 어, 이동하는 일 톤 어, 트럭을 어, 발견, 어, 용의자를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이십 일 경산의 한 농협에 권총을 들고 침입해 실탄 한 발을 쏜 뒤 현금 천오백만 원을 빼앗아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두 시쯤 서울 서대문구 홍제동의 한 다세대 주택 일 층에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집안에 있던 육십 대 남성이 삼 도 화상을 입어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새벽 영 시 반쯤엔 세종시 금남면의 일 층짜리 주택에 불이 나 사백사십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화목보일러의 불씨가 옮겨붙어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 반쯤엔 경기 광주시에 있는 일 층짜리 가구 공장에 불이 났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장 안에 있던 나무자재 등이 불에 타면서 소방서 추산 팔천구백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규입니다.
프랑스 대통령 선거 일 차 투표가 현지 시각 오늘 전국 육만 칠천여 투표소에서 진행됩니다. 극우정당의 마린 르펜, 중도신당 에마뉴엘 마크롱, 중도보수공화당의 프랑수아 피용, 급진좌파 장뤼크 멜랑숑 등 네 명이 선두권 박빙 승부를 펼칠 것으로 예상되며 일 차 투표에서 과반 득표자가 없으면 일, 이 위 득표자만으로 다음 달 칠 일 결선 투표를 해 당선자를 확정합니다. 프랑스 정부는 투표소 주변에 경찰 오만 명과 군인 칠천 명을 배치해 테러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최근 대북 압박에 동참하고 있는 중국에 대해 강한 비판에 나섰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만약 우리의 의지를 오판하고 경제 제재에 매달린다면 우리의 적들로부터는 박수갈채를 받을지 모르지만 우리와의 관계에 미칠 파국적 결과를 각오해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의 중국 비판은 이례적이지만 개인 논평 형식에다 중국을 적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위 조절을 하며 불만을 드러낸 것으로 보입니다.
왕이 중국 외교부장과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이 한반도 문제에 대해 상호 소통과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두 장관은 회담에서 북핵 문제와 관련해 지금은 한반도 정세의 향방을 결정하는 중요한 시기라며 양국이 긴밀한 소통과 협력을 통해 정세를 관리 통제하고 모험적 행위를 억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Тесное российско-китайское сотрудничество – это важный
또 양국이 북핵 문제 해법으로 주장하는 북핵 대화 재개를 위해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합의했습니다.
российско-китайское сотрудничество – это важный фактор обеспечения сбалансированности.
서울 강남에 있는 오 층짜리 건물 철거 현장에서 건물이 무너져 작업 중이던 근로자 두 명이 매몰됐습니다. 대전에서 발생한 가방 시신 유기 사건의 용의자가 어젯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사건 사고 소식 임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열 시쯤 서울 강남구 역삼동의 지상 오 층, 지하 삼 층짜리 건물 철거 현장에서 건물이 붕괴됐습니다. 이 사고로 지상 일 층에서 작업 중이던 근로자 두 명이 지하 이, 삼 층 아래로 떨어지면서 건물에 매몰됐습니다. 매몰자들은 모두 의식은 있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소방당국은 현장에 특수구조대를 급파해 구조 작업을 벌이는 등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 대전의 한 주택가 공터에 오십 대 여성의 시신이 든 여행용 가방을 버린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전 중부경찰서는 어제 저녁 여덟 시 반쯤 여성을 살해해 시신을 유기한 혐의로 마흔아홉 살 이모 씨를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 씨의 집을 압수수색해 증거를 확보하고 이 씨를 상대로 범행 동기 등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폭발음과 함께 시뻘건 불길이 치솟습니다. 어젯밤 열한 시쯤 충남 예산의 한 배터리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여섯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인근 아파트 주민 이백여 명이 대피했고 십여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상재입니다.
유엔 북한 인권 결의안을 둘러싼 진실 공방, 또 주적 논란까지 이번 대선에서 안보 이슈가 막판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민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딴 논란을 북풍 공작, 북한 팔이로 규정했습니다.
대선 때가 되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색깔론, 그리고 연일 계속되는 안보장사 속에서도.
하지만 자유한국당은 긴급대책회의를 열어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청와대 비서실장 시절 북한 인권 결의안 표결에 대해 북한 의견을 물어봤다는 의혹에 대한 국회 국정조사와 특검 추진, 관련 상임위 소집을 요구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또 북한과 내통을 했다는 데 대해서는 이 국민들께 낱낱이 밝혀서 선택을 올바르게 할 수 있는.
바른정당은 김만복 전 국정원장의 언론 인터뷰 내용을 인용해 문 후보 해명이 거짓이라고 몰아붙였습니다.
찬성을 암시하는 메시지를 보내서 북한의 반응을 확인한 것입니다. 기권 결정을 통보만 했다면 북한이 왜 협박성 반응을 보내왔겠습니까?
민주당이 인권 결의안 표결 의혹을 제기한 송민순 전 외교부 장관과 손학규 국민의당 선거대책위원장과의 친분을 거론하며 제기한 음모론에 국민의당도 발끈했습니다.
북풍으로 몰아가려는 수준 낮은 행태를 가당치 않은 거짓 음모론을 즉각 중단하고.
후보 간의 공방도 가열됐습니다.
또다시 색깔로 종북몰이가 시작됐습니다. 지긋지긋하지 않습니까?
주적을 주적이라고 말하지 않는 사람이 국군 통수권을 쥐어서 이 나라 육십만 군대가 따라가겠습니까?
안보관이 불안하고 남북관계 불안하고 한미동맹을 불안하게 할 그런 후보를 뽑으시겠습니까?
엠비씨 뉴스 김민찬입니다.
이런 가운데 문재인 후보를 둘러싼 주적 논란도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송민순 회고록의 주적 논란까지 연이은 대형 안보 이슈가 대선 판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는데요. 김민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른바 주적 논란과 관련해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를 향한 다른 후보들의 공세는 계속됐습니다.
북한을 주적이라고 말하지 않는 그런 분한테 과연 국군 통수권을 어, 맡길 수 있을 것이냐.
지금 현재 그 국방백서에 어, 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것은 북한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그 같은 개념입니다.
그거는 시간의 문제이지만 결국은
안보 대선 분위기가 고조되자 북한 선제 타격 등 발언 수위도 높아졌습니다.
징후가 확실하게 발견되면 협의를 해서 아주 보안을 유지하면서 비밀리에 선제 타격을 해야 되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문 후보 지원 사격에 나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를 겨냥했습니다.
보수표 구걸에 나서더니 북한은 주적이라며 차마 눈뜨고 보기에도 애잔한 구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문 후보가 확고한 대세를 잡은 만큼 색깔론이나 종북몰이 공세는 소용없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찬입니다.
네, 이번엔 대선 후보들의 조세 관련 공약을 살펴드립니다. 대선 후보 다섯 명 중 홍준표 후보를 제외한 네 명의 후보는 법인세를 인상하겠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명박 정부 시절에 낮췄던 법인세를 올려서 부족한 세수를 마련하겠다는 겁니다. 장미일 기자입니다.
우리나라의 법인세율은 현재 이십이 퍼센트, 오이시디 국가들과 비교하면 중간보다 조금 낮지만 연구개발비 공제 등의 비과세 감면 혜택이 더해지면서 실효세율은 십사에서 십팔 퍼센트로 더 낮습니다. 때문에 문재인, 안철수 후보는 법인세를 인상해 복지 재원 등에 보태겠다고 했습니다.
대기업 위주로 혜택이 돌아갔던 연구개발 공제 등 각종 비과세 감면 혜택을 줄여 세금을 더 걷고 그래도 부족하면 돈을 많이 버는 기업부터 세율을 이십오 퍼센트로 올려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유승민, 심상정 후보는 아예 법인세율을 인하 전인 이십오 퍼센트로 복구하겠다고 했습니다. 반면 홍준표 후보는 법인세 인상에 반대하고 정규직 일자리를 창출하는 기업은 법인세를 인하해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경영자총연합회 등도 법인세 인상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법인세를 인상하면 그 영향이 결국에는 근로자, 소액주주, 소비자들에게 전가돼 서민 부담이 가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경제연구원은 법인세율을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경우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의 고용 감소가 초래될 것이란 연구 결과도 내놨습니다. 현재 전체 근로소득자의 사십육 퍼센트가 세금을 내지 않고 개별 기업의 사십칠 퍼센트 정도는 이익이 적다는 이유로 법인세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재원 마련을 위해 이렇게 왜곡된 조세 체계에 대한 개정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미일입니다.
네, 이렇게 문재인 후보 측은 인권 결의안 기권 결정을 북한에 통보했을 뿐이라고 반박하고 있지만 다른 후보들은 문 후보가 계속 말 바꾸기를 하고 있다며 일제히 공세에 들어갔습니다. 김수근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당시 우리 정부가 기권 결정을 북한에 통보했던 것일 뿐이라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대통령 주재 회의에서 기권 방침이 결정됐습니다. 통보해주는 차원이지
더불어민주당도 송민순 전 장관에 대해 강력한 법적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당 내부에서도 송 전 장관이 공개한 문건에 대해 엇갈린 해석을 내놨습니다. 자유한국당과 국민의당 등은 후보직 사퇴 촉구 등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문 후보는 송 전 장관이 회고록을 냈을 당시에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고 했다가 지난 이월 한 방송에선 국정원을 통해 북한의 반응을 확인해 봤다고 말했고, 방송 토론회에서는 또다시 오락가락한 해명을 내놨습니다.
북한에 물어보고 기권을 한 것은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참석자들의 기억이 다를 수는 있지만 국정원을 통해서 파악을 해봤다는 것이죠. 북한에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문 후보 측은 오해가 있는 표현을 썼는지 모르지만 내용은 달라진 것이 없다면서 의혹을 강력히 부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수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뉴스투데이입니다.
송민순 전 외교부 장관이 지난해 발간한 이 자신의 회고록 내용을 뒷받침하는 문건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북한 인권 결의안 기권 결정 당시 북한에게 단순히 결과 통보만 한 것이라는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와 진실 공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정동욱 기자입니다.
송 전 장관은 북한 인권 결의안 결정을 북한에 물은 것이 아니라 국정원을 통해 반응만 파악했다는 문재인 후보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이십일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자신을 호텔방으로 불러 북한의 입장이 담긴 문건을 보여준 뒤 기권하자고 했다는 겁니다. 문건에는 노 전 대통령이 전달했음을 짐작하게 하는 청와대 마크도 찍혀 있습니다. 문건에서 북한은 만일이라는 가정 형태의 문구를 쓰며 우리 정부가 인권 결의안에 찬성할 경우 관계 악화를 경고했습니다. 인권 결의안에 찬성하는 건 정당화될 수 없다며 우리 정부의 결정을 예의주시하겠다고도 압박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찬성할 것을 우려하고 보낸 사실상의 경고문으로 읽혀집니다. 송 전 장관은 문 후보 측 해명대로 북한의 기권 결정을 통보했다면 북측이 이런 식의 경고성 답변을 해왔을 이유가 없다며 이 문건은 의견을 물어본 데 대한 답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북한에서 온 메시지 그걸 보면은 기권에 대한 답입니까? 찬성 가능성에 대한 답입니까? 그거 보면 알잖아요.
문재인 후보는 송 전 장관의 문건 공개가 공무상 비밀을 누설한 제이의 북풍 공작으로 판단한다면서 당시 대통령 기록물을 공개할 수 있는지 법적 판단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욱입니다.